오늘 새벽기도회 교과연구 시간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희는 지난 시간을 통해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사용된 구름 위에 앉으신 인자에 관하여 함께 연구하였습니다. 이 인자라는 표현이 성경 예언서에서 사용되었을 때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오시는 참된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이라는 사실 또한 배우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를 위해서 준비된 하나님의 심판대에 관해서 우리 함께 연구하겠습니다. 이 심판대에 관해서 보다 폭넓게 우리가 연구할 때 그 인자 되신 주님의 오심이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나타내는지에 관하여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언을 연구할 때는 우리는 언제나 주의해서 이 예언을 풀이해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 이 모든 예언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지어진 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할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베드로는 우리가 예언을 연구할 때에 주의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언을 사사로이 풀지 말라고 말했는데요. 사사로이라는 이 표현은 헬라어 이디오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이디오스라는 표현은 혼자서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그 예언은 혼자서 읽으면서 푸는 말씀이 아니라고 그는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와 함께 이 예언을 연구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오늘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그 예언의 깊은 곳에서 우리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서 오늘의 교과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하나님의 성령님을 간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가 사사로이 그 말씀을 푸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뜻을 이해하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화요일 교과의 주제는 하늘의 심판입니다.
대부분의 세상의 종교에서는 인간이 죽은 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들이 천국과 지옥이 결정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기 전까지는 그들이 지옥으로 갈지 아니면 천국으로 갈 수 있을지 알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죠. 이슬람의 경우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저울이 선행이 악행보다 많은 것을 가리키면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아는 카톨릭의 경우도 그 누구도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보아야만 그들의 선행으로 천국에 들어갈지 아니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연옥 또는 지옥에 들어갈지 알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잘 아는 이 성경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대에 대하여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로 십 절은 우리에게 다음같이 하나님의 심판대에 관하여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인데 그 심판대 앞에서는 우리가 각각 행한 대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만약 우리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만 구원을 받는다면 과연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특히 다니엘서 칠 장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보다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구 절로 십 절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지금 다니엘서 칠 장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구성하는 중요한 두 가지의 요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요소는 바로 우리의 심판의 주체 되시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우리의 모든 죄들을 심판하는 주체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두 번째 요소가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심판의 근간이 되는 책들이 놓였다는 것입니다. 이 책들에 관해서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은 우리에게 다음같이 설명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두 종류의 책들이 펴질 것인데, 하나는 우리의 죄의 행위들이 기록된 책들이며 또 다른 책은 바로 생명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또다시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구원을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행위로는 도저히 구원을 얻지 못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그 심판을 구성하는 요소가 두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다니엘서 칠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의 마지막 세 번째 요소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다니엘서가 칠 장 십 절에서 마쳐지지 않은 것을 정말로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번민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다니엘에게 또 다른 이상을 칠 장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은 그 이상을 우리에게 다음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여러분, 얼마나 은혜로운 장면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마지막 요소가 지금 여기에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대언자 되신 인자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심판자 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의 행위들이 기록된 책들이 펴져 있는 그곳에 바로 인자 되신 우리 주님이 앞으로 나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연구한 것처럼 다니엘이 본 것과 똑같은 장면을 사도 요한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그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가 그토록 그리워했던 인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 요한은 그 영광 가운데 계신 인자가 어떻게 해서 그가 그토록 만나고 싶어 했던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그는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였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은 주님의 그 약속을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마도 사도 요한은 하늘로 사라지는 그 예수님을 계속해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는 구름 너머로 예수님이 사라진 이후에도 한동안 그 구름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이상 중에 자신이 바라보았던 그 흰 구름 너머에 면류관을 쓰고 앉아 계신 그의 주님을 그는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심판대가 더 이상 그의 죄의 행위가 드러나는 무서운 장소가 아니라 그토록 만나고 싶어 했던 그 주님을 만나는 장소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서 다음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지금 요한은 하나님의 심판대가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의 그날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자 되신 주님을 발견한 순간 이제 하나님의 심판대는 바로 예수님의 심판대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을 믿는 자에게는 이미 영생이 주어졌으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상태라고 그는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역시 이와 비슷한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대는 이미 그리스도의 의의 안에서 감추어진 모든 성도들에게는 두려움과 떨림의 장소가 아닌 그리웠던 우리 주님을 만나는, 우리를 위해서 이미 주어진 구원을 맛보는 축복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시편 오십일 편에서 그가 당한 심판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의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장소는 그분의 의로움이 나타나는 장소입니다. 너무나 진해서 우리의 능력으로는 지울 수 없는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되는 정결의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실 때에 오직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은 의로우시다. 그분은 순전하시다. 여러분, 이것은 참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다윗의 간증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초청하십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심판대에 나아가기에 준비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이 만약 준비되지 못했다면, 여러분, 그 심판의 날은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무서운 형벌의 날이 될 것입니다. 각시대 대쟁투 육백육십팔 페이지 우리에게 다음같이 권면합니다. 모든 악인은 하늘 정부에 대한 대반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법정의 심판을 받는다. 그들은 그들의 소송에 대하여 탄원할 것이 전혀 없고 핑계할 것도 없다. 죄의 삯은 고상한 사람과 영원한 생명이 아니고 노예와 파멸과 사망임이 이제 모든 사람에게 입증된다. 악인들은 그들의 반역의 생애를 통하여 무엇을 잃어버리게 되었는지 깨닫는다. 영원한 영광의 심히 중한 것이 일찍이 그들에게 주어졌지만 그들은 그것을 거절하였다. 각시대 대쟁투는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선택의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신뢰하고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심판대는 우리에게는 우리의 죄를 발견하는 죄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시여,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기에 준비가 되셨습니까? 우리의 인자 되신 주님께서는 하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분께로 나아오기만 한다면 주홍처럼 붉은 우리의 죄를 눈처럼 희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믿음으로 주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된 하나님의 심판대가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은혜의 장소됨을 우리 모두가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그 은혜의 심판대 앞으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여러분, 그곳에 나아가 정말로 우리를 위해서 준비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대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 심판의 날에 서기에 우리는 너무나 두렵고 떨립니다. 저희는 너무나 죄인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대의 장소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시여, 그곳에서 우리의 죄가 정결케 되어지며 우리를 위해서 준비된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많은 고난이 있으나, 많은 유혹이 있으나 오직 구름 위에 앉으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각 가정마다 아버지 축복하여 주셔서 그 모든 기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응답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